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검정하는지를 사례들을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이제 independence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독립성 검정이라는 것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게 뭔지는 이제 사례를 갖고 이제 바로 한번 볼게요. R에서 원래 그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는 이제 mtcars라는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이게 mtcars라는 데이터인데 자동차와 관련된 데이터예요. 이쪽을 보면 확실히 뭔가 자동차 모델이고 그 옆에 이제 변수명들이 있고 숫자들이 쫙 있는데 이게 이제 오른쪽으로 더 길게 넘어가면 R은 이렇게 그 밑에 두 줄로 아래쪽에다가 다시 보여줍니다. 근데 이 변수들이나 이 데이터의 내용이 잘 뭔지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그 물음표로 해서 데이터명을 치면 이렇게 이제 설명이 나옵니다. 이게 어, motor trend car road test를 뭐 한 거네요. 보면은 이제 엠피지가 어, miles per gallon입니다. 연비. 어, 씨와이엘은 이제 number of cylinder. 그 다음에 이제 디아이에스피는 어, displacement, 뭐 에이치피는 이제 horsepower 마력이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 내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데이터를 가지고 작업을 한번 해보면요. 지금 이 명령어는 이제 디에프라는 변수명 안에다가 mtcars 중에서 여러 개 변수 중에서 첫 번째 거, 여덟 번째 거 이제 몇 개만 골라내 가지고 이 디에프에다가 집어넣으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실행을 해보면 이제 디에프라는 변수가 생겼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양쪽에 이제 괄호를 어, 해가지고 어, 명령어를 치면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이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그 아까 위에 있던 변수가 좀 많은 데이터를 우리가 쓸 변수만 이제 따로 골라내 가지고 따로 이렇게 담았습니다. 그걸 가지고 테이블을 한번 그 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거는 이제 디에프라는 데이터를 가지고 테이블을 만드는데 브이에스하고 AM 어, 두 가지 변수로 테이블을 만들어 줘 라고 했습니다. 여기 찾아보면 브이에스라는 변수하고 여기 에이엠이라는 이제 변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의 이제 내용을 보면 브이에스는 이제 엔진입니다. 그래서 뭐 V-shape이냐, 뭐 straight냐, 이게 엔진이 V자형이냐 아니면 일자형이냐를 말하는 것 같은데 그런 종류를 이제 보여주는 변수고요. 얘는 값이 영 아니면 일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numeric한 게 아니고 categorical한 거죠. 연속형이 아니고 범주형 변수입니다. 그다음에 에이엠은 이제 트랜스미션입니다. 그러니까 기어가 오토매틱이냐 매뉴얼이냐, 이것도 영 아니면 일이죠. 그래서 자동차들이 이 데이터를 보시면 어 떤 거는 이게 linear 그 straight straight고 얘는 이제 vertical한 V shape이고 이런 식으로 영 아니면 일의 값을 가지고 있고 그 옆에 있는 이제 그 트랜스미션도 뭐 일 아니면 영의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자동차들 모델이 여러 개 있을 때 얘 가지고 이제 표를 만들어줘 라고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개수를 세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브이에스라는 변수에 대해서 영의 값을 가지는 것과 일의 값을 가지는 것 나누고 그것들에 대해서 어, automatic인 거하고 매뉴얼인 거하고 또 나누고 했더니 개수가 열두 개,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 이렇게 있다 라는 거죠. 이제 이때 이 표를 보면서 어, 우리가 이제 궁금해할 수 있는 그 것 중에 하나는 그럼 과연 어, 엔진이 V-shape이냐 어, straight하냐 하는 거 하고 auto하고 매뉴얼하고 사이에 뭔 관계가 있나? 예, 그러니까 엔진의 타입하고 이 트랜스미션의 타입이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나 없나? 그러니까 아무 관계가 없으면 이제 그때 서로 독립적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independence를 테스트한다는 것은 이제 브이에스라는 변수와 에이엠이라는 변수 사이에 어떤 연관성이 있나 없나 하는 걸 보고 싶은데 이제 그때 우리가 뭐 대충 뭐 이 값을 보면서 관계가 있는 것 같네, 없는 것 같네 이렇게 뭐 영일 때 일이고 영일 때 일이 일이네, 이게 두 개만 보고서는 아, 뭐 얘가 영일 때는 얘가 일인가 보다 이렇게 이제 섣부르게 판단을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일, 일인 것도 있고 하니까. 근데 그때 어, 요 표를 한번 그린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이 열두 개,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라는 이 개수를 보면서 어, 뭔가 이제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그 전에 이제 실린더 개수하고 그다음에 기어 가지고도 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아까 브이에스하고 에이엠은 영 아니면 일 두 개의 값밖에 안 가지는데 이 실린더하고 기어는 실린더가 사 기통, 육 기통, 팔 기통 해가지고 그 다음에 기어가 기어라는 변수는 어, number of forward gear, 어, 전진 전진 기어가 몇 단까지 있느냐 하는 거네요. 삼 단, 사 단, 오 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가 로 나눠질 수도 있죠. 얘처럼 둘 둘만 있는 게 아니고 네, 그런 경우도 마찬가지. 얘하고 이 실린더 개수하고 이 기어의 단수하고 관계가 있나 없나 하는 거를 이제 알고 싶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뭐 어떤 변수와 어떤 변수의 관계를 알고 싶은데 이때 어, 서로 상관적인 관계가 있느냐 없느냐, 그러니까 독립이냐 독립이 아니냐 이런 걸 알고 싶을 때 이제 그때 카이스퀘어 검정이라는 걸 합니다.
이제 카이스퀘어 분포가 뭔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미 배웠죠. 어, 그때 이제 카이스퀘어 테스트를 하는데 디에프라는 그 안에 있는 브이에스하고 df 안에 있는 에이엠이라는 거하고 이거 두 개를 가지고 이제 카이스퀘어 테스트를 해줘 하고 어, 실행을 하면, 일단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뭔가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이제 카이스퀘어 종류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Pearson's 카이스퀘어가 이제 제일 많이 쓰는 어, 카이스퀘어 테스트인데요. 어, 그거를 어, 실행했더니 이제 결과가 아래, 아래 두 줄처럼 보이는데 데이터는 어, 디에프브이에스하고 디에프에이엠하고 두 가지를 썼다 하는 것을 한 번 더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카이스퀘어라는 값을 구했더니 영 점 삼사칠오사입니다. 이게 이 검정을 위해서 우리가 계산한 통계량입니다. 카이스퀘어를 계산하는 방법은 여기 있는 이 개수 있잖아요. 이 숫자 갖고 계산하는 겁니다. 십이, 육, 칠, 칠 이거 가지고 어, 계산하는 수식에 대한 설명을 생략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카이스퀘어 분포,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배운 거 기억하시겠지만 카이스퀘어 분포는 이제 degree of freedom이라는 이 그 자유도가 얼마냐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집니다. 근데 이 같은 경우는 자유도가 일입니다. 예, 자유도에 대한 어떤 수식에 대한 설명도 생략할게요. 그래서 어, 자유도가 이제 이 카이스퀘어 값을 구해보면은 이제 이렇게 영 점 삼사칠오사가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이 케이스는 브이에스하고 에이엠이라는 두 변수 갖고 따졌을 때는 자유도가 일이기 때문에 예, 그럴 때 이 영 점 삼사칠오사라는 통계량의 값의 이제 p-value는 얼마인가 하는 것을 어, 이렇게 자동으로 계산을 해줍니다. 이 카이스퀘어 테스트의 귀무가설은 어, 이 두 변수 간에는 아무 관계가 없다. 독립이라는 것을 가정을 합니다. 귀무가설이. 예, 그랬을 때 영 점 오오오오라는 값은 이제 그 귀무가설을 기각시키지 못하죠. 그 말은 어, 둘 사이에 아무 관계 없다는 겁니다. 독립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브이에스라는 변수와 에이엠이라는 변수 사이, 변수는 서로 독립적이다. 그러니까 아무 관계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엔진의 타입이 뭐 V쉐입이냐 스트레이트냐 이거하고 아, 오토냐 매뉴얼이냐 기어가 이거 사이에는 아무 관계가 없다 하는 것을 이 카이스퀘어 테스트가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브이에스도 범주형 변수고 에이엠도 변, 범주형 변수일 때 범주형 변수와 범주형 변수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나 없나, 독립인가 아닌가 검증할 때는 카이스퀘어 검정을 어, 많이 쓴다. 이 사실을 이제 알고 있고 카이스퀘어 검정을 쓴다는 사실만 알면 예, 그러니까 저런 검정에 많이 쓰이는 통계량과 확률 밀도 함수가 뭔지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카이스퀘어 검정을 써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그렇게 해서 뭐 아래다가 이렇게 명령어와 데이터만 넣어서 실행을 해주면 결과를 이렇게 보여줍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결과를 잘 해석할 수만 있으면 됩니다. 이게 지금 카이스퀘어 검정의 그림은 아니지만 어, 이걸로 따지면 이 빨간 선 밖으로 벗어나지 못했고, 예, 이 안에 지금 이제 들어와 있는 거죠. 이걸 벗어나려면은 이 두 개의 쪽의 확률을 합한 그 영 점 영오보다도 훨씬 이제 p-value가 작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똑같은 거를 두 개가 아니고 범주가 세 개, 세 개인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카이스퀘어 테스트 가지고 합니다. 그러니까 범주의 개수는 관계없고 그 변수가 두 개 있을 때 이게 뭐 이 곱하기 이, 삼 곱하기 삼이 아니라 뭐 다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카이스퀘어 테스트를 이렇게 하면 어, 이 같은 경우는 지금 경고 메시지가 나왔는데요. 데이터 자체가 데이터의 개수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범주의, 범주의 수라든지 뭐 이런 것들 가지고 지금 통계량을 계산했을 때 뭔가 이제 아, 아주 엄밀하게 계산이 잘 그 안 되는 거예요. 개수가 너무 적어서. 그때는 이제 이런 에러 메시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카이스퀘어 테스트에서 딱 요 데이터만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런, 이런 정도의 비중을 가지도록 데이터를 많이 생성을 해서 어, 검증을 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그 simulate 해가지고 p-value를 이제 구하는 건데요. 이제 요 옵션을 넣어서 이제 그게 true, 그러니까 시뮬레이션 하라라는 그 옵션을 넣어주면 그 개수가 좀 적은 상태에서도 샘플의 개수가 지금 위에 보면은 모델이 몇 개 안 되잖아요. 네, 샘플의 개수가 적은 상태에서도 어, 이렇게 그 통계적 가설 검정을 수행을 해줍니다. 이때 지금 그 카이스퀘어 값이 십팔 점 영삼육이 나왔고 어, simulate 하는 경우는 이제 자유도라는 것이 의미가 없습니다. 어쨌든 그때 p-value는 영 점 영영일사구구가 나왔어요. 이거는 지금 오 퍼센트보다 훨씬 작잖아요. 어, 이때는 여기 실린더의 개수와 기어의 이제 단수, 어, 요거 사이는 아무 관계가 없다. 그러니까 독립이다 하는 가설이 이제 기각된 겁니다. 그래서 요거 둘 사이는 지금 뭔가 어, 관계가 있는 겁니다. 네, 실린더의 개수가 많을수록 기어의 단수가 더 많거나 뭐 더 적거나 어, 어느 방향이 됐던 그건 이제 나중에 데이터를 보면서 이제 좀 더 파악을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요 두 개의 변수는 독립적이지 않다, 관계가 있다라는 결, 결과를 이제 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꼭 이렇게 에러가 나야만 이제 시뮬레이션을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아까 우리가 봤던 이제 두 개짜리 에러가 안 나는 경우도 저 시뮬레이션 어, t 를 값을 줘가지고 하면 역시 또 시행을 해줍니다. 그래서 어, 요 값만 갖고 한 거랑 지금 그 시뮬레이션을 한 거랑 당연히 뭐 들어가는 데이터가 다르니까 결과는 다르게 나오겠죠. 근데 그것이 이 p-value가 어, 영 점 영오보다 뭐 크냐 작냐를 가를 정도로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시뮬레이션을 해도 여전히 귀무가설이 얘는 채택이 돼서 independent 하다라는 결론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이스퀘어 테스트하고 이제 거의 비슷한 이제 유형의 테스트로 이제 피셔 검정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얘도 뭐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어, 우리가 방금 그 테이블 이, 그러니까 기어 실린더 개수하고 기어 개수 가지고 했던 그 테이블 이 가지고 이제 Fisher's 뭐 exact test라는 게 있는데요. 앞에서 봤던 카이스퀘어 테스트하고 거의 같은 용도로 쓰입니다. 얘는 이제 p-value를 계산했더니 어, 팔 점 이육 그 e 마이너스 오인데 여기서 e 마이너스 오는 십의 마이너스 오 승이라는 뜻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라는 건 분모에 십의 오 승이 들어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굉장히 작은 수입니다. 그러니까 영 점 영오보다 한참 작은 수가 나온 거죠. 예. 그래서 어, 얘는 아, 기각이구나 하는 거를 이제 똑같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이스퀘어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어, 여기서는 여기서 역시 이제 피셔 테스트에서도 똑같이 데이터가 좀 부족하면 이제 이렇게 그 simulate 해가지고 p-value 구하는 거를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랬을 때도 뭐 결과는 그렇게 critical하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브이씨디라는 어, 라이브러리를 그 실행을 해서 요거 보면 associate하고 이제 그 statistics하고 합성이 돼서 ASO, ASSOC STATS 그래서 뭐 assostat 뭐 이렇게 이제 부르는 사람도 있는데 어쨌든 그걸로 이제 테이블 일을 해보면 카이스퀘어 검정이라든지 뭐 몇 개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걸 갖고 할 수 있는 likelihood ratio 가지고 검정도 하고 우리가 그 Pearson chi-square를 아까 했는데 그것도 수행하고 뭐 몇 가지를 수행해 가지고 한꺼번에 보여주는 뭐 이런 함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자익이라는 걸 갖고 이제 해보면 이렇게 이제 두 변수의 관계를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뭐 보여주면서 서로 이제 어, 관계가 얼마나 있는지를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어, 뭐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그렇게 자세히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런 기능이 있다 어, 하는 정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범주형 변수끼리 서로 이제 독립이냐 아니냐를 볼 때는 뭐 카이스퀘어 검정 또는 그 Fisher's exact test, 그러니까 exact 검정 뭐 이런 것도 하고, 그 외에도 이제 설명하지 않은 뭐 몇 가지 검정들이 뭐 더 있는데 그런 거를 한꺼번에 보여주는 어 뭐 그런 함수도 있고, 어 그림의 형태로 이렇게 좀 더 시각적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뭐 이런 함수도 있다 하는 거를 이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감정평가사 자격이 있는 사람이 어 무언가를 평가한 경우와 뭐 자격이 무자격자가 평가한 경우에 뭐 금융사고가 발생하냐 안 하냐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나, 뭐 그러면은 뭐 수백 건의 어떤 평가 사례를 갖다 놓고 그 평가를 이제 누가 감정평가 자격이 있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영일, 영일, 영일의 값들을 막 주고, 나중에 이제 그 평가 관련돼서 뭔가 금융사고가 났, 났냐 안 났냐를 가지고 영일, 영일 준 다음에 어, 위에서 봤던 카이스퀘어 검정이나 아니면 Fisher's exact test나 이런 걸 해서 둘 사이가 이제 independent 하냐 안 하냐를 이제 보는 거죠. 예, 그럴 때 귀무가설은 이제 independent 하다. 누가 평가해도 금융사고 나는 그 확률에 있어서는 별 차이가 없다. 이런 식으로 보통 귀무가설을 설정합니다. 근데 그랬는데 실제로 이제 계산을 해봤더니 p-value가 영 점 영오보다 작다. 이렇게 나온다면 아, 아니나 다를까 무자격자가 평가를 하면 그 평가와 관련된 금융거래에 사고가 날 확률이 훨씬 더 높더라 어, 하는 결론을 얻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범주형 변수들 두 가지를 다룰 때 어, 이렇게 그 카이스퀘어 검정이나 뭐 Fisher's exact 검정이나 이런 것들을 쓴다. 예, 그렇게 이해를 어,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는 이제 독립성 검정이라는 것을 봤는데 다음으로는 적합도 검정이라는 걸 한번 해볼게요. 적합도라는 것은 이 goodness of fit을 번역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가 어떤 값에 잘 맞아 떨어지느냐 아니냐 뭐 이런 걸 보는 건데요. 어, 잘 적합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말입니다. apply라는 함수를 이용하면 우리가 어떤 테이블에 이제 부분 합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테이블 이를 아까 우리가 이미 이제 만들었잖아요. 실린더하고 기어 가지고. 그래서 테이블 이라고 치면 이제 이걸 항상 보여줍니다. 우리 여기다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거기다가 지금 apply 뭐 일 sum이라는 명령어를 이렇게 실행을 하면 이 일이라는 것은 행방향으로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는 열방향으로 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테이블 이에서 행방향으로 합계를 구해줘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사, 육, 팔, 이게 지금 사, 육, 팔이잖아요. 이 각각에 대해서 지금 일, 팔, 이를 더하면 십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바로 행으로 합계를 구해줘 하는 명령어가 이제 요 그 apply라는 명령어인데요. 구해보면은 지금 사 기통, 육 기통, 팔 기통이 차가 모델이 열한 가지, 일곱 가지, 열네 가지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확률로 한번 구해줘 해보면은 사 기통이 삼십사 퍼센트, 육 기통이 이십일 퍼센트, 팔 기통이 사십삼 퍼센트 이제 이렇게 됩니다. 요거 다 더하면은 이제 일이죠. 그 퍼센티지니까 세 가지밖에 없고, 그랬을 때 사 기통, 육 기통, 팔 기통이 몇 개를 조사했더니 퍼센티지가 삼, 사, 뭐 이, 이, 사, 삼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저게 비중이 서로 다르다고 할 수 있나? 어, 저 이 숫자를 가지고 자동차 모델에는 팔 기통이 제일 많고 십일 기통이 그 다음이고 육 기통이 제일 적다라고 말할 수 있나 하는 거죠. 이걸 우리가 모델을 뭐 수백, 수천 가지 갖고 조사를 했으면, 아니면 전 세계에 있는 자동차 모델을 다 조사했거나 그러면은 이 숫자만 딱 비교해서 어떤 게 많다 적다, 비중이 같다 다르다 라는 말을 쉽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그 조사한 모델은 사실 몇 개 안 됩니다. 그랬을 때 이 정도 차이를 보이면 그걸 가지고 서로 다르다고 말할 수 있나? 그런 거를 따져보는 게 적합도 검정입니다. 어, 사실은 어떤 특정한 그 비중을 따른다고 말할 수 있나? 이제 이걸 묻는 건데요. 특별한 옵션 없이 그냥 chi-square test를 그냥 쓰거든요. chi-square test에다가 이제 요 데이터를 딱 넣어주면 저것들이 서로 비중이 다르다고 할 수 있나 없나 하는 거를 검증을 해줍니다. 그래서 chi-square test for given probability라고 되어 있는데 주어진 확률을 따른다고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제 앞에서는 이제 두 변수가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봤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두 변수의 관계를 보는 게 아니고 어느 한 변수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개의 범주들 간에 그 비중의 차이가 있나 없나를 보는 건데요. 지금 given probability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가 아무런 probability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는 얘는 그냥 자동으로 아, 똑같은 삼십삼 점 삼 퍼센트로 비교하라는 얘기구나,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 그랬을 때 카이 제곱이라는 통계량의 값은 이 점 삼 얼마가 나왔고 이때 degree of freedom은 이인데 이런 경우에 p-value는 영 점 삼이 됩니다. 이 말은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다 라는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 없는 거죠. 이게 지금 영 점 영오보다 한참 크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열한 개, 일곱 개, 열네 개면 이게 지금 열여덟 개, 뭐 서른두 개잖아요. 서른두 개 조사에서 요 정도 차이 나는 거 가지고는 사 기통, 육 기통, 팔 기통의 비중이 서로 다르다고 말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지금 chi-square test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테스트인데 이번에는 우리가 확률을 줘볼게요. 그러니까 확률을 영 점 삼, 영 점 이, 영 점 사 서로 다르게. 그러니까 첫 번째 거는 우리가 아까 실제로 그래서 확률을 구해봤더니 얘가 삼십사, 이십이, 사십삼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대충 삼, 이, 사 정도라고 보고 각각의 확률이 영 점 삼, 영 점 이, 영 점 사라고 얘기할 수 있나? 저 확률에 적합하나 하는 것을 이제 보는 테스트가 이겁니다. 이거를 이렇게 한번 계산을 해보면 아, 이번에는 이거 뭔가 지금 주어진 이 정도 데이터 갖고는 얘를 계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하는 에러가 났어요. 이제 그때는 여러분들 이미 아시다시피 시뮬레이션을 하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봤더니 이번에는 카이스퀘어 값이 육이 나오고 simulate 하면은 이 자유도라는 것은 의미 없어진다 그랬죠. p-value가 거의 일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귀무가설이 기각할 수 있다 없다를 떠나서 거의 정확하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우리가 준 이 값 자체가 요 샘플에서 갖고 있는 그 실제 확률하고 되게 비슷하게 값을 줘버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데이터 갖고 봤을 때 쟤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영 점 삼, 영 점 이, 영 점사라고 할 수 있어? 라고 물으니까 실제로 저 그 샘플에서 어 구한 값하고 너무나 가까운 값을 주면서 검정을 하라고 하니까 얘는 전혀 기각시킬 필요가 없다라는 답을 주는 거죠. 근데 저게 전혀 엉뚱한 값을 주고 만약에 뭐 그 확률을 따른다고 볼 수 있냐 이런 식으로 묻는다면 전혀 다른 또 결과를 보여줄 수도 있겠죠. 자, 지금까지 범주형 변수 가지고 뭔가 가설을 세우고 검정하는 이제 두 가지를 한번 봤는데, 범주형 변수라는 것은 먼저 독립성, 그러니까 independence를 검정한다는 것은 두 가지 변수 간에 관계가 있나 없나 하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엔진의 타입과 그 다음에 기어의 타입, 그 두 가지 둘 다 범주형 변수잖아요. 둘 사이 연관성이 있나 없나라는 걸 볼 때, 근데 그럴 때도 카이스퀘어 검정을 쓰고, 그 다음에 어떤 하나의 변수 안에 있는 여러 개의 이제 범주들, 여기서는 지금 실린더의 개수인데 실린더의 개수가 사 기통, 육 기통, 팔 기통이 있는데 그게 각각 몇 퍼센트, 몇 퍼센트, 몇 퍼센트를 따른다라고 말할 수 있는지, 또는 그게 다 똑같은 확률을 가지는 것은 아닌지, 뭐 이런 것들을 묻고 싶을 때, 그럴 때는 이제 goodness of fit이라는 적합도 검정이라는 것을 한다. 그때도 이제 카이스퀘어를 통해서 이제 한다 하는 것만 잘 이해하시면 됩니다.